어, 어, 세영이 결혼한 거 안, 안 부러운데 가정이라는 조직을 꾸리고 싶지 않다.
아, 네, 대한 형님.
아, 봉순아,
네, 안녕하세요.
그 위키드는 까도 되는데 우리 위사모를 깠다는 소문이 있던데.
아, 그거는 이간질입니다, 형님. 저는 위사모 깐 적 한 번도 없고, 위키드도 깐 적 없는데, 제가 돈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사십억 있다고 구라, 구라쳤는데, 솔직히 남자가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?
어. 어.
저는 한 번도 위사모 욕한 적 없고, 대한 형님 욕 보인 적 없습니다.
왜?
어, 제가 대한 형님 얼마나 좋아하는 거 알지 않습니까? 저희 합방 언제 합니까, 형님?
나 지금 제주도야.
아, 제주도에서 언제 오세요? 저 바로 부산 가겠습니다.
그러니까 네가 제주도로 꼭 오는 게 빠를 것 같은데.
제가 그럼 제주도 갈게요. 내일 비행기 예약할까요?
어, 그렇게 해라.
네, 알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
어.
네.
이거 몇 명한테 피를 빨려야 되는 거지. 원래 돈 좀 들고 있는 놈이 원래 몇십 배로 있다고 말하는 그런 놈들이다, 원래. 어? 막, 한, 한 칠, 팔억 있는데, 어? 한 이십억 있다고 이라는 게 임마 남자다. 어, 어, 세영이 결혼한 거 안, 안 부러운데, 가정이라는 조직을 꾸리고 싶지 않다.
비제이 비제이 아따 엑스엑스엑스 이사칠 님이 골드로즈를 을 선물하셨습니다.
아, 아따, 골드로즈. 그래, 아따, 잘했어. 오빠 방에만 만개를 쌌다고. 야, 부자 되겠다. 뭐라고, 호랑이가, 형님, 호랑이 관상은 자고로 왕이 될 팔자라고 했습니다. 우리 형님 행복하게 잘 사실 거, 잘 사실 겁니다. 어, 잘 사. 어, 뭐, 나왔다. 약, 이, 이, 더 들고, 약 좀 더 들고 온나.
어?
아, 나 자고 일어났는데 누가 시커먼 게 있길래 아버지 때리려고 딱 보니까 도둑놈인 줄 알고 아버지 때리려고 이런 씨발 새끼가 이러는데 보니까 팩 쳐하고 있대. 쳐일라가지고. 영웅호걸은 마, 원래 여자가 많은 법.
그 영웅도 지주는 있을걸?
지족 없다, 영웅은.
없나? 근데 요, 이번에 그 배워서 나오는 말이 그거였나?
영웅호걸이란 말은 내가 열일곱 살 때부터 알고 있었는데 무슨 개소리야.
근데 그걸 안 써먹더니 왜 이번에 써먹는 거야? 열심히.
아, 네가 계속 후궁들을 모집한다니까 네가 경계를 하길래.
아니, 보고 와도 된다. 근데 내가 보고만 오랬지, 뭘 하고 오랬나?
나 평소시.